가평군의회 최기호의원은 11월 25일 제294회 제2차 정례회에서 가평군의회 의원 연구단체 구성 및 운영조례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. 조례안에는 가평군의회 의원들의 의정활동 전문성 향상과 정책개발 및 의원입법 활성화를 도모하기 위해 연구단체의 심사위원회 설치 및 구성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.
부터 안 제8조까지 의원 연구단체 구성과 활동 범위 등을 안 제11조부터 안 제12조까지는 연구단체 지원과 변경사항에 관하여 규정하였습니다. 그 밖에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제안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, 이상으로 가평군의회 의원 연구단체 구성 및 운영 조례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